뭐야, 또 보스야.
와.
대항군 보스까지 최종 제압을 해야지만 미션이 완료됩니다.
차 뒤에 숨어 있고요.
반대쪽으로?
자, 뒤쪽에, 뒤쪽에. 아.
야, 대항군 보스도 만만치 않아요.
시간은 계속 가고 있어요.
진짜 마음속으로 아, 왜 안 죽어?
그러니까요.
차량을 이용해서 은폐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.
차 뒤에 보스가 있고, 자, 정유리가 도, 돌아요. 오른쪽으로 돕니다. 오, 어디로 가야 되냐?
나와, 보스 나와.